이분들 조심할 건 아까 말씀드린 자만심.
네.
근데 남자분들은요, 여자분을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성.
안녕하세요. 신령님을 모시고 있는 꽃의 제자 영화당입니다.
드디어 을사년에 이제 주인공 띠가 나왔습니다.
그쵸.
네. 뱀.
물 만난 고기죠.
네, 좋습니다. 이 뱀띠분들은 을사년을 맞이를 하면은 이 신년운세 또 어떤 변화들이 또 있으실지 미리 좀 알아볼게요.
이분들 물 만난 고기 맞습니다.
네.
나의 해. 근데 뱀도 종류가 많죠. 독사냐, 꽃뱀이냐, <laughs> 이쁜 저기는 하는 건데 구렁이냐.
그쵸. 네.
독사만 안 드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약간 시비수가 많아요.
네.
이분들 보면. 그래서 이분들은 금전적으로나 사업적으로나 승진율, 뭐 취업률 다 좋아요.
네.
나쁜 분은 없어요.
네.
프로티지로 보면 한 60%는 좋다 라고 보고요.
네.
단지 나의 물 만난 고기다 보니 너무 방심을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네. 그 방심이라는 게 어떤 걸까요?
예를 들어서 뭐 우리가 나 수영 잘해. 그냥 준비 운동 없이 수영하시다 보면은 잘못되는 경우 있으시죠?
약간 좀 자신감이 좀 쓸데없이 넘쳐난다?
그쵸? 이분들한테 제가 드릴 수 있는 얘기는요, 조심해야 될 거, 자만감.
어떻게 보면 뭐 오버하지 마라 이거예요?
그쵸?
네.
오버하지 마시고 자만을 하지 마시고요.
네. 네.
자신을 낮춰라.
네.
그러면 지나가던 똥개도 <laughs> 좋은 일이 있을 수, 좋은 걸 갖다 줄 수 있어요.
네.
왜 고양이들, 집사분들 얘기를 들어보면 내가 너무 고양이한테 잘해주다 보니까 쥐를 물고 와요.
네. 네.
<laughs> 진짜 그러더라고요.
예.
보니까. 근데 그게 뭐냐면 나를 신용한다, 좋아한다, 은혜를 갚는다라는 뜻이래요.
아. 네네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만 나를 낮추고 선행을 베푸시면 오히려 굴러온다 그러죠.
음. 네. 네.
복이 굴러 들어오는 형국이에요. 그래서 나를 낮춰라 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겸손해져라.
네.
네.
이분들 조심할 건 아까 말씀드린 자만심.
네.
근데 남자분들은요, 여자분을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성.
네.
왜요?
너무 자만하시다 보면 차이는 경우가 많지 않을까.
재수없어 이러고.
<laughs> 그쵸?
아, 재수없어 이러면서. 네.
그래서 좀 조심하시되 뭐냐면, 여기서는 장난이고요.
네.
사기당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성한테?
예. 혼인빙자.
꽃뱀이네요.
그쵸?
네.
아니면 그쵸. 거의 혼인비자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네, 네,
근데 돈은 못 챙겨요.
네.
다시. 그러니까 조금만 정말 이 사람과 결혼한다면 둘 잘 체크를 해보시고 하시는 게 좋고요.
네, 네. 과거까지 다 좀 꼼꼼하게 다 뒤져봐야 되겠네요.
그러면 개인 프라이버시가 있으니까 조금 약간 궁합을 조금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까 싶어요.
아, 네, 네.
대신 여자분이 가자는 데는 가지 마시고요.
아, 좋습니다. 네.
본인이 검색해서 하시거나 부모님 통해서 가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여자분들은요, 하반 쪽 허리 밑으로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
음, 네. 건강.
네.
네,
다치는 경우가 많이 있으니까요.
네,
이럴 때는 약간 좀 뭐라 그럴까, 힐, 하이힐이죠?
네.
그런 걸 고집하지 마시고 좀 편안하게
음, 몇 센치예요?
운동화 착용하시는 게 더 좋지 않을까.
<laughs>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로퍼나 이런 걸로 착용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좋고요.
아, 예, 예, 예. 네,
그 다음에 기관지 쪽을 조금 조심하시는 게 좋겠어요.
네,
그래서 건강식도 많이 챙기시고요.
네.
허물 벗지 않게끔 <laughs> 허물 벗기 전에 몸을 먼저 잘, 영양분을 잘 충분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아, 예. 네. 뱀띠분들 이제 본인의 해를 또 이제 맞이할 준비를 다들 하고 계실 텐데, 남은 하반기 잘 마무리하시고 이 을사년 뱀의 해를 진짜 물 만난 고기처럼 잘 보내실 수 있게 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다른 건 없고요. 아까 말씀드린 자만심만 버리시고 자신감을 조금만 낮추세요.
네.
그러면 일사천리로 내가 원하는 거, 상대방한테 내가 들을 수 있는 얘기도 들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내로남불은 아니에요.
네.
그리고 키포인트, 이분들 조심할 거랑 나쁜 거 딱 키포인트 집어드리면요.
네.
조심할 건 아까 여자분들 하반, 남자분들은 여자분들 귀를 <laughs> 조심해라.
네. 아, 예.
그리고 엄마 말 좀 잘 들으세요.
아, 예.
부모님 말씀 잘 들으시면 자다가도 떡이 나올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좋은 한 해 맞이할게요. 여기까지 신령님의 뜻을 모시고 있는 꽃의 제자 영화당이었습니다.